이천이십 년 십일월 첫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사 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월요일 얼바인 지역에 발생한 실버라도 파이어로 인해 대피 명령을 받으신 분들과 지역사회를 위해 베델교회를 활짝 열고 임시 대피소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 경황 없이 대피하신 분들에게 따뜻한 점심과 저녁을 제공하며 마땅한 거처를 마련하지 못한 분들에게 임시 잠자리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함께 동참하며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제 교회학교에서 제공하는 craft pickup이 parking lot에서 드라이브 스루로 진행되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열심히 참여한 아이들이 계속해서 예배에 참여하며 신앙을 이어가길 소망합니다. 베델의 다음 세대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교사들을 격려하기 위한 포도 헌금이 저번 주일과 주중에 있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서도 계속 헌신해 주시는 교사분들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베델교회는 성도님들과 지역사회를 보호하기 위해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지침에 따라 제한된 숫자 내에서 실내 현장 예배를 단계적으로 시작하였습니다. 토요일 영부 예배와 주일 일 부, 이 부 예배 한해서 현장 예배 신청을 받으며 신청은 매주 화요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주일 영부 예배는 토요일 오후 네 시로 시간이 변경되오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세례 및 입교식이 십일월 십오일 주일 일 부, 이 부 예배 가운데 있습니다. 신청 대상자들은 세례 교육 및 문답을 반드시 수료해야 하며 씨아이엠, 비오아이엠, 예삼은 각 부서에서 신청 교육 문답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세한 일정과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삼십일 금요일로 예정되었던 Family Fall Fest가 실버라도 파이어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신 성도님들과 지역사회를 위로하고 섬기기 위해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로 날짜가 연기되었습니다. 교회학교 부모님들의 이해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팬데믹 기간 나의 수요일이 바뀐다. 프로젝트 아이엠이 이번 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베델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방영됩니다. 함께하는 기쁨과 말씀의 감동이 있는 프로젝트 아이엠에 많이 참여하셔서 풍성한 은혜의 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